안녕하십니까, 타짱입니다. 내일 아침에 있을 그 농구 경기 엔비에이 분석 한번, 아니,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오늘과 똑같이 열한 시 경기만 두 개를 해서 가고, 그게 틀릴 경우에 바로 열두 시 경기랑 묶어서 다시 그렇게 경기를 하는 쪽으로 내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구독, 좋아요는, 구독은 뭐 해주시고, 좋아요는 뭐 제 거 골라가셔갖고 적중되시고 잘 되시는 분은 좋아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샬럿 호넷 볼게요. 샬럿 호넷이나 미네, 미네는 지금 얘네 점수대는 지금 보면 약간 이 점수는 적정선인데 한 이백삼십 점 정도 생각했는데 이백이십육 점을 줬네요. 일단. 예? 그래서 정배당이 지금 언더로 붙어 있죠. 그냥 이걸로만 봤을 때는 지금 정배가 좀 좋아 보이는데 얘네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축구구나. 백십구, 백십구. 홈에서 지금 강팀들을 만나, 만나나 약팀들을 만나나 지금 천정부지입니다. 천정부지. 맨 위에 꼭대기에 있네요, 지금. 어? 꼭대기에 있고, 미네울브 같은 경우는 지금 백이십이, 십팔. 얘도 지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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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대기에서 상승세예요. 둘 다 상승세예요. 그래서 이 경기를 보시면, 에? 이 지금 이백삼십 점 정도를 줬어야 되는데 안 줬잖아요. 이제 지금 둘 다 상승세고. 근데 이 경기는 좀 아리까리해요. 경기가 아리까리해도 일단 흐름은 지금 오버 쪽이 좀 좋아 보이니까 내일 아침에 어, 오늘 저녁에 안 찍으려고요, 이제. 아, 예? 저녁에 안 찍으려고. 오늘 아침에 그 배당 휴스턴 내리더니 그냥 언더가 나와버리네요. 그래서 아침에 찍으려고 이제. 어? 아, 지금 잠깐만요. 이게 지금 봐야 되겠다.
샬럿 호넷은 지금 샬럿 쪽이 많이 내려가고 있네요. 지금 배당 흐름은 별로 없어요. 지금 배당 흐름은 별로 없어서 이런 식으로 간다 하면 내일 저는 아마 오바 쪽으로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누가 더 상승했는지 좀 볼게요. 잠깐. 아까 보긴 봤는데 한번 더, 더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제가 봤을 땐 샬럿 호넷은 지금 상승세라고 아, 박스권, 아, 박스권이래. 바로 밑으로 내려와도 어, 얘는 백십오에서 한 백이십 점 정도는 찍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 봤을 때. 내일 뭐 선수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달린 건 이제 오바, 오바 달린 건 이제 미네울브한테 달려 있는데, 미네울브도 지금 백 점 밑으로는 안 내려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오바가 진짜로 좋아 보이네요. 흐름도 오바고. 하여튼간 이백이십육 점은 얘네 둘 봤을 때는 오바가 좀 더 좋아 보이고 샬럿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이걸로 봤을 때. 근데 얘네들은 꼭 이렇게 둘이 비슷한 팀끼리 해갖고 이렇게 배당을 낮게 주면, 배당을 낮게 주면 아주 박빙 승부를 하죠. 초반에 뭐 얘가 지고 있다 역전 당하는 뭐 그런 식으로 가죠. 보통. 보통 그러던데. 또 일단 에트라고, 에트라고 그러니까 상승 추세를 봤을 때는 조금 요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워싱, 워싱 이저랑 한번 보겠습니다. 워싱 이저는 이백이십 점. 이것도 어, 적정 기준점이 이건, 이거는, 이건 뭐지? 이건, 이건 오버가 공짜 같은데. 근데 이, 이게 얘네가 두 번째 경기에 이상한 경기를 맨날 넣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저는 오버가 무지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무지, 무지 좋아 보입니다. 저는 지금. 어? 무지 좋, 갑, 일단 보겠습니다. 워싱. 완전히 날라댕기네요. 뭐 백사십구 점도 터지는 경기처럼 만났을 때. 뉴욕. 저는 이 경기는 내일 여기가 올려준다고 하면 이 경기는 내일 무조건 가져갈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서 좀 더 올려준다 하면, 여기 내려준다. 아, 이거 잘못 적었네. 여기서 이 이백이십이 점보다 좀 더 내려준다 하면 요거는 이 게임은 잡, 잡고 갈 것 같아요. 제가. 어. 게임은 잡고 갈 것 같은데 경기력이 좀 뉴욕 닉스가 안 좋아서 못 따라갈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그래도 얘, 얘가 강팀이 아니기 때문에 어, 유, 아, 뉴욕 닉스가 더 잘하네요. 여기서 봤을 때는 지금. 아, 난 뉴욕 닉스가 역배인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잠깐만요. 지금 차트를 보니까 어, 뉴욕 닉스는 지금 꼭, 꼭대기에 있는데 저점 점수를 봐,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오버가, 오버가 거진 확실하다고 지금 생각이 드네요. 다른 거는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점수만 이게 좀 확실해 보여요. 뉴욕 닉스 이거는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이거는 얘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거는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버가 좀 좋아 보이고, 레드로코는 레드로코가 써난이랑은, 아, 이거 오늘은 다 정, 요거, 요건 다 역배구나. 어, 애들도 오늘 이걸 조금 보면 이백이십칠 점을 줬는데 이것도 낮아 보이거든요. 애들도 이게 좀 괜찮아 보이고, 세란 원정이 저 경기력이 좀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봐, 봐봐야 되겠습니다. 이건, 이거는 어? 얘는 퐁당퐁당이네요. 어? 퐁당퐁당이야. 들은. 그러니까 어, 샌안토니오는 이거는 얘들은 퐁당퐁당이라서 일 점으로 줬네. 아, 요것도 한번 좀 생각 좀 해봐, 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퐁당퐁당이래갖고 애들이. 예? 그리고 댈러스, 음, 댈러스하고 뉴욕, 뉴욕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건 오늘 완전히 이건, 이거는 분석을 안, 왜 이렇게 다 똑같이 줬지? 이건 뭔가 의, 의미가 있네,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오버가 확실히 좋아 보이거든요? 무슨 꿍꿍인지 모르고. 이렇게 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그러니까 이거는 점수를 좀 더 내려준다 하면 오버는 무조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도 그렇고. 근데 요 경기는 어디였어? 어. 이 경기는 뉴욕 닉스는 지금 별로 안 좋다. 이거, 이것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더 괜찮아 보일 수도 있겠네요. 경기력을 봤을 땐. 봐야 되겠다. 오, 얘는 상당히 좋네요. 봐도. 어, 얘도 올라왔어요. 응? 상당히 좋아요, 둘 다. 응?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응? 얘네도 일 점 오를 줬네. 박빙, 박빙 경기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네요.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야, 이게? 경기가 이십오. 얘네는 똑같이 가거든요. 똑같이. 그래서 진짜 박빙 경기 같아, 얘네는. 여기서 얘네랑 이걸, 이걸 바꿔서 줄지 모르겠네. 어, 이건 진짜 박, 박빙 경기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박빙 경기이기 때문에, 어, 해외 배당 한번 봐요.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 많이 올랐네. 떨어지고 몰리네, 이쪽에다. 많이 몰리네요. 지금 많이 몰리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이것도 아, 이러면 이거 두 개 다 그건데, 이거 그 정도. 아, 이게 시카고 또 나왔네. 역배 받으면 들어오는 거. 아유, 시카고 시카고도 솔직히 지금 오바 시카고, 아, 클리퍼구나. 시카고. 시카고는 언더 쪽이 좀 좋아 보이네. 많이 좋아 보입니다. 어? 그리고 얘가 파울 작전을 엄청 많이 하는 애거든요. 사 쿼터에. 이, 응? 파울 작전을 많이 하고 있는데 클리퍼스를 얘네를 걸 봐봐야 되겠다. 백이십구. 강팀 만났을 때 보면 얘는 뭐 중구난방이네요. 네. 점수가 뭐 많이 났었네요. 둘이서 붙어갖고 이백오십 점 가까이 났었네. 많이 나왔네. 아, 이거는 너무 많이 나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지워야 되겠어요. 너무 많이 나네, 점수가. 근데 여기에서 한참 밑인데 얘네가 위에 걸 준 걸 보니까, 근데 시카고 불스는 꼭 역배를 받으면 파울 작전을 무조건 하거든요, 얘가. 그러니 요거를 놓고 이거는 언더오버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제일 확실해 보는 것 같아요. 만약에 지더라도 얘는 파울 작전 하는 애들에서 파울 작전 해? 그러면 오버가, 오버가 더 유력하잖아요. 그죠? 또 오버. 아니, 아니, 아니야. 오버는 아니야. 이게 점수가 너무, 너무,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이거는, 요 밑에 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여기에서는 언더인데, 추세는 언더인데, 얘가 파울 작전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맨날 파, 사 쿼터 내면 파울 작전하는 애들인데, 할지 안 할지를 몰라서 파울 작전을 한다 하면, 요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육 점 오인데 요까지도. 그리고 보스턴 디트. 이건 정확히 줬네요. 응? 이건 지금 언더오버를 정확히 줘서 만약에 여기서 위로 올려준다 하면 언더, 밑으로 내려준다 하면 오버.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정확히 줬어요. 제가 분석하는 데이터랑 정확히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디트가 오늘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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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턴 하는 거 보니까 엄청 잘하, 잘하는데 이건 무난히 들어올 것 같은데 느낌이 드는데 일 점 이공 배당이라서 오늘 일 점 이공 배당짜리가 하나 들어와서 이거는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오늘 어? 그리고 이거는 내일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정확히 줘서. 그 다음에 뭐하고 그러고 이것도 정확히 줬네요. 이것도 정확히 줘서 뭐 위에 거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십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좋아 보이는 게 이게 좀 좋아 보입니다. 좀 봐야 되겠어요, 경기도. 예? 대박 선에는 후반에는 비슷비슷하게 하네요. 근데 응? 어떤 아, 요 폼이 좀 올라왔네. 폼이 좀 올라왔어. 어? 요거는 요 요거 추천드립니다. 폼이 좀 올라왔어요. 폼이 좀 올라와서 이거 밑에 언오바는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똑같이. 그다음에 유타랑 이 경기는 지금 이 경기는 제가 지금 무조건 갖고 가려고 하는 경기거든요. 밑에 유타 경기는 누가 더 상승세인지. 왜냐면 저는 이 점수는 솔직히 높다고 보거든요. 근데 근데 밀워키나 보면 이렇게 점수를 많이 내는 팀이잖아요, 두 개. 그래서 점수 너무 많이 내네. 아, 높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아, 이거 갑자기 헷갈려. 원래 저는 이거 무조건 언더를 잡으려고 했는데 흐름이 가서 보니까 또 아니네, 이게. 이렇게를 이렇게가 원정에서 좀 어쩐가 좀 봐야겠다. 아, 밀워키는 그래도 백십 점 이상 무조건 뽑네요. 이 붙은 적이 있나? 아, 이 경기를 갖고 가려고 했는데, 어? 모르겠네. 지금 보니까. 상승세긴 상승세인데 유타도. 근데 얘는 스타성이 별로 없어서 이제 얘들이 합이 잘 맞아서 그런 거고, 밀워키는 콤보가 있어서. 근데 밀워키가 원정에서 엄청 좋네요. 유타가 짜그라진다. 아, 이거는 내일 그 배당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 보고 가겠습니다. 경기는. 네, 배당을 내린다 하면, 배당을 내린다, 여기서 이걸 내린다 하면 언더를 가고 쫓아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응? 왜냐면 이게 조금, 이게 안 맞거든요, 지금. 너무 잘하는 팀들이니까 이 흐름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완전 너무 상반돼 갖고. 왜냐면 제가 계산한 거는 한 이백, 이백 한 오 점에서 십 점 정도인데 이백삼십이 점이 나오보니까, 응? 이거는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여기 제가 말한 경기 중에서 내일 아마 두 폴더를 잡아서 갈 겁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분석을 해, 해놓고 아, 아침에 갔다가 부러지면 오후에 배구랑 같이 해서 세 개 경기에서 두 개 정도만 추려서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하여튼 오늘 저녁에 축구 적중 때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